아니, <laughs> 토끼가 여기 나와 있네. 한번 내려가 볼까?
공원에 나타난 누가
강변에 나타난 토끼. 야, 어디서 왔노? 어디서 왔노? 야, 니가 왜 거기서 나와 그러더니만. 어디서 왔노?
도망갈 태세가 경계 태세가
어, 야가 경계를 안 하는데.
귀 쫑그다 했는데
귀 쫑긋하면 기, 경계하는 거가.
몰라.
야, 집이 어디고? 잔디밭에 먹을 것도 없는데. 니가 왜 거기서 나와 하더니만. <laughs> 아이, 이 집에서 키우던 거가? 도망도 안 가는데. 야, 야, 야.
토끼 어디서 나왔어요?
모르겠어요. 여기 있어요.
어이구, 누가 들어 빌는 것도
<laughs> 근데 사람을 경계를 안 하는 거 보니까 누가 키우던 것 같은데요.
키우다 원래 빌 응. 오늘은 집토끼 다리가 하나 없나 보자. 야야, 있나? 세상에.
<laughs> 귀가 쫑긋하네.
도망갈 생각을 안 하는데 이 산토끼 아니다 보니까.
응,
산토끼 같으면 사람은 댐 도망갈 건데.
그래. 집을 잃었나? 가출했나? 야, 토끼야, 가출했나?
물 한 개 줘볼까?
어, 풀 좀 뜯어와봐. 여기 잔디밖에 없어서 먹을 게 없지 싶다.
에이고.
사료 먹던 토끼는 풀을 잘 안 먹을 텐데.
이 토끼가 안 좋아하는 풀이 모양이다. 관심 없다는데.
<laughs>
<laughs>
사료, 사료 줘, 사료 줘, 이렇게 하는.
아예 토끼는 풀만 먹고 자라지. 사료는 안 먹을 건데 이게 풀만 먹고 자라지 싶은데. 다른 거 뜯어줘봐. 토끼풀 없나? 토끼풀. 크로바.
이 들어봤나? 뭐 먹나?
잔디 씨를 먹는데.
장례 씨를 먹는다고.
어.
어, 니 이거는 먹나? 아, 저 칡는 꿀 있다.
<laughs>
이 칡넝쿨 보들보들한 거다. 자, 칡넝쿨 잎이다. 이. 보들보들한 거다. 먹는다.
어, 먹네. <laughs> 옛날에 우리 토끼를 집에서 키워도 이렇게 얌전하게 가만히 있거나 이렇지는 않고 도망가고 그랬는데. 잘 먹는다.
어?
칡넝쿨 잎을 잘 먹어. 칡 잎을 잘 먹어. 야, 맛있다 그런다.
많이 먹었네.
음.
야, 이거 보들보들한 거 막이다. 어, 이거 먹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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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고 가. 오줌 싸네. 자, 먹고 가라.
<laughs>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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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근데 이, 누가 버렸나?
자, 자, 자. 이제 경계하네.
배가 안 고픈 모양이다.
어쨌든 먹어라. 이거 하나 뚫게. 보들보들한 거다. 먹을 만큼 먹었다, 이 말이가.
<laughs>
도망가라, 도망가라. 아니, 니 안 건들라 한다.
<laughs> 좀 더 줄라 해야 안 되겠네.
근데 얘가 지금 여기서 혼자 있어도 되나? 누가 버리고 갔나? 버리고 갔나? 가출했나? 대답을 해봐라. 야, 가출해서도,
이게 공원 한가운데인데 지가 어디서 가출하겠노, 뭐.
어, 가출을 해도 찾아줄 수도 없고.
옛날 같으면 큰일 날 낀데, 개가 많았는데.
지금 이 마을에 돌아다니는 개가 없더라 이제. 야, 야, 집이 어디고? 데리고 갈까? 놔두고 갈까?
나 또라, 너무. <laughs>
내일도 와보자. 이 자리 있는지, 이 근처에 있는지. 야, 그래.
하여튼간에 산토끼는 아니다. 오, 차 밑에 들어가면 안 돼.
어머야, <laughs> 저 어떡하노?
빨리 쫓가라.
야, 차 밑에는 안 된다. 차 밑에는 안 되는데.
쫓가, 쫓가.
어떡하노? 어. 자, 여기 소리 내봐. 야, 야,
일로 가, 저리로 가. 에이!
나가라.
어디 갔노? 나갔다.
나갔나?
응.
아, 다시 여기 왔네. 그래, 그쪽으로 가야 된다.
나나나나.
잔디 씨를 먹는다.
어, 잔디를 깎아 먹네.
어, 잔디 씨를 먹는다. 잘 가라, 토끼야.
잘 못 가고 그냥 놀겠다, 이 말이야.